안녕하세요, 돼지저금통입니다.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. 껄껄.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, 여러가지 크리퍼 모드인데요. 저번에 했었던 거랑은 또 다른 버전의 creeper가 추가되어 있는 모드거든요. 예, 기본 크리퍼
크리퍼, 크리퍼,
기본 creeper고, 다들 잘 아시겠지만 creeper는요, creeper는 터져요.
뻥,
이렇게 터져버리는데, 자, 보면은 이제 요거는 음, 화로 크리퍼. 어, 얼굴 여기 있다. <laughs> 얘는 무슨 능력이 있는 거지? 화로 쓸 수 있는 건가?
크리퍼.
안 되는데? 머리가 화로인데요. 왜 터뜨리면 어떻게 돼? 어? 어디 갔어? 음... <coughs> 아, 뭐가 얘는 조금 에러가 그 뭐지? 오류가 있는 creeper였네요. 쟤는 빼고, 다음은 이건 이제 불꽃놀이 creeper라고 하는데요.
크리퍼,
퓨! <laughs> 와, 뭐야? 왜 내가 날라가? 어떻게 된 거야?
차차차차차차차차,
슝슝슝슝슝슝. 오! <laughs> 오, 뭐야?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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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주변에 같이 올라가네. 이렇게 있으면은 얘를 터트리면은 휘우! 펌펌펌펌펌. <laughs> 같이 날아가서 터지잖아. 나도 나도. 휘우! 아. <laughs> 오, 이쁘다 이뻐. 멋있어. 오. 그리고 이거는 불크리퍼. 이건 예전에도 봤던 것 같은데, 와, 터지니까 소리가 없네요. 근데 터지니까 바닥이 전부 다 불이 붙어버렸어요. 이거는 엔더 크리퍼.
크리퍼.
움직여봐. 움직여봐. 크리퍼야, 움직여봐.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움직여봐. 슉 하고 움직여봐.
슉,
슉 하고 움직여버리니까 왜 안 움직이지? 야! 뭐지? 엔더, 엔더 creeper잖아. 순간이동할 수 있잖아. 한번 터쳐보자. 오! <laughs> 아! 나를 터지니까 주변에 있는 거를 어, 그 막 딴 데로 보내버려요. 봐봐요. 하고 도망가자. <laughs> 왜 공중으로만 가 근데? 얘는 딱 봐도 터지면은 땅이 생길 것 같아.
뽀뽀,
와, 지형이 생겼어요. 흙 모자랄 때 좋을 것 같아. 이거는 쿠키. 과자래요.
척척척,
뭐, 와, 터지니까 뭐야, 과자 주잖아. 헉, 엄청 좋네. 이 친구 굉장히 좋은 친구예요. 과자 줘요. 그리고 이 친구 케이크? 너는 설마 터지면 케이크 주니?
어, 뭐야? <laughs> 케이크가 돼버렸어 그냥. 이거는 어떻게 생겼어? 뭐야 얼굴이, 어 뭐야 머리가 뒤집어졌네.
크리, 퍼리크, 퍼리크.
얘는 creeper가 아니에요. 퍼리크예요. 퍼리크.
퍼리크.
터지면 어떻게 되지?
도도도도.
어, 뭐 어떻게 된 거야? 어, 땅이 뒤집어졌네. 세상에 뭐야. 밑에 있는 걸 파올렸어요. 아니 이럴 수가? 뒤집어지는 creeper잖아. 머리통이 뒤집어져서 그런가?
퍼리크,
퍼리크. 얘는 퍼리크. 얘는 번개 creeper. 터진 번개 치나? <laughs> 와 뭐야? 오! 번개 충전됐어. 퍼리크! 퍼리크야! 퍼리크! 거기다가 터트려버리면 더 세지는 건가? 충전됐으니까 봐봐요. 터트려, 터트려, 지금 터트려.
빠, 어, 아이고. 와,
더 커, 더 커, 더 커. 충전된 다음에 하니까 봐봐요. 구덩이 차이 봐. 오, 몇 배 차이 나는 것 같은데? 오, 확실히 충전을 시킬 수가 있네. 라이트닝 완전 좋잖아. 얘는 갖고 있어. 윈드 크리퍼. 얘는 그냥 creeper로. 오, 엄청 빨라. 왜 이렇게 빨라? 쇽. 어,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. 바람과 함께 사라졌어요. 얘는 달리기가 되게 빠르네, creeper가. 어, 빠른 거 말곤 모르겠어요. 얘는 얼음 creeper. 안녕하세요, 눈 creeper예요. 전에도 봤는데, 와, 얘는 이제 그냥 눈밭을 만들어버리네. 그리고 이거는, 와, 얘는 왠지 터트리면 안 될 것 같은데? 굉장히 위험하게 생겼죠? 그리고 마크가 되게 위험해 보여. 한번 터트려보자. 오, <laughs> 오, 오, 뭐예요? 어, 뭐야, 몸속에, 몸속에 티엔티를 갖고 있어, creeper. 얘는 스프링 creeper인데, 일단 한번 터뜨려봐.
뛰어!
엄청 세! 걔도 엄청 세! 뭐야, 뛰어, 뛰쳐 올랐다가 터지는데 엄청 세요. 연속으로 터뜨려봐. 아, 불 붙여버렸, 잘못했다. 올라가, 올라가라, 라따다라. <laughs> 다 날라간다. 하고 쫙 한 다음에 충전 완료!
빠밤.
발사!
뛰어!
뽕! <laughs> 와, 구멍, 구멍 크기 봐. 훨씬 커. 오, 뭐야 이거? 와, 뭐야? 구멍 밑에 어디까지 파진 거야? 세상에 이럴 수가? 마그마 creeper. 와, 얘는 그냥 걸어다니기만 해도 불이 붙네. 불 creeper는 명함도 못 내밀잖아. 와, 터지니까 용암 생겨요. 어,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? 어, 어, 두고 딴 데로 가자. 얘는 터트리지 말자. 다음 좀비 creeper.
좀 크리퍼, 좀 크리퍼.
그냥 좀 옷이 좀비 입고 있는 옷 같은 그런 느낌인데 별로 다를 게 없네. 뭐지? 얘는 물 creeper. 아! 물 creeper를 저기다 터트리면은 용암 없어지려나? 여기다가 물 creeper를 놓고 터트리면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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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와!
아, 됐어. 정화됐어. 역시 물이야. 그리고 거미 크리퍼 라고 하는데, 음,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니? 너 뭐니? 너 뭐야? 거미야?
거미.
<laughs> 와, 거미줄이다. 어, 어, 터지니까 사방에 거미줄을 그냥 독도 걸렸어요. 독. 세상에 이럴 수가. 무시무시하잖아. 아, 너무 무시무시한걸? 아까 그 못 봤던 밤, 밤. 이, 이거, 이거랑 다크 크리퍼.
크리퍼.
한번 터트려보고. 어, 그냥 없어지는데 어떻게 된 거지? 횃불. 횃불을 조금 해다가 이거를 소환하면
크리퍼. 크리퍼.
아무렇지도 않네. 뭐지? 라이트 크리퍼. 얘는 왠지 이름만 들으면 불빛을 밝혀줄 것 같았는데 안 그러네. 한번 터트려보자. 아! 아! 터지니까 발광석이 그냥 왜 터, 얘 터트리면 어떻게 되지? 와! 아, 얘는 그 빛만 없애버리네요. 무시무시해. 서로, 서로 상극이야.
어?
오! 어, 얘 안 해봤다. 얘 뭐야? Friendly creeper?
크리퍼.
뭐지? 뭐지? 터지는데? 안녕? 안녕 creeper야. 친구 친구? 어어어 어, 뭐야? 어, 뭐야? 왜 터져? 왜 터져? 그냥 쳤는데.
아, 얘 불 creeper였어.
쿠키인 줄 알았네. 이 바람 creeper. 바람보다 빠르게 달려와가지고 아유 <laughs> 톡 치고 사라지네. 아, <laughs> 그렇구만. 이렇게 하고 번개를 마치고
빠지지지.
충전 완료.
빠지지지.
별로 차이는 없네. 그냥 티엔티만 나요. 더 크게 터졌나? 잘 모르겠어. 음, 근데 이 거꾸로, 거꾸로 creeper가 있으면은 요 집 짓는 게, 와, 뭐야. <gasps> creeper 둥지가 됐네. creeper 둥지가 돼버렸어요. 마그마 creeper가 걸어다니면서 다 없애고 있어. 불 질러가지고. 무서워, 무서운 친구 저거 저거. 어, 어, 같이 뭐, 같이 못 살겠다 쟤는. 다 없애버리고 있어요. 다른 creeper들을. 세상에 이럴 수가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. 오늘은 크리퍼, 여러가지 크리퍼 모드 한번 해봤는데요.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. 재밌었습니다. 여러분. 안녕.